역사 문화의 영역인데 얼마 전에 다큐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이라는 다큐 영화가 6.25 전쟁 70주년 맞아서 6월 25일 날 개봉했어요. 그 다큐 영화가 국제영화제에서 수상도 하고 또 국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모았는데 며칠 전에는 김일성의 아이들이라는 그 영화에서 다 담아내지 못한 그 스토리를 책으로 엮으셔서 김덕영 감독님이 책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그 감독님을 제가 더워드 뉴스 기자의 이름으로 이제 연락드려서 인터뷰 나누면서 너무나 귀한 시간을 가졌는데 그 영화와 그 책을 통해서 그리고 이 감독님께서 내년 10월이나 11월 달에 리버티 국제영화제라는 것을 이제 처음으로 준비하고 계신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 세대에 그리고 다음 세대에 자유와 인권에 대한 의미, 그 자유와 인권에 대한 가치를 우리 한번 얘기해보자 라는 그런 문화의 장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리버티 국제영화 경우는 혹시라도 ALIVE CHURCH에서도 출품할 수 있으면은 출품해도 좋을 것 같은데 단편 영화든 장편이든 상관없이 자유와 인권에 대한 고민을 담은 컨텐츠는 다 받으실 예정이고 국내에서도 받으실 거고 외국에 있는 작가에게도 다 열어놓고 받으신다고 해요. 그런데 감독님이랑 인터뷰하면서 말씀해 주신 게 이것입니다. 우리가 정치적으로 어느 쪽으로 편향되고 우리가 좌파, 우파, 오른쪽, 왼쪽, 진보, 보수의 담론이 아니라 우리가 역사적으로 기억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사실에 근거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제시하고 그들이 스스로 지식을 탐구하게 만들고 그들이 스스로 판단하게끔 우리가 유도해서 상호 토론할 수 있는 토론함을 통해서 역사를 배우도록 우리가 만들자. 우리 세대가 더 힘써서 다음 세대들에게 더 좋은 운동장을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그런 포부를 밝히셨습니다. 사진을 몇 장 보시고 네, 감독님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가졌는데 넘어가겠습니다.